G가 역함수 관계고요. 함수가 지금 복잡하잖아요. 잠깐만 둬요. 잠깐만 두고 밑에 주어진 식이 있는 거니 그걸로 써보고 좀 써보면 요만큼을 줬죠. 근데 G가 F의 역함수니까 그럼 얘가 주는 게 뭐냐면 얘가 주는 건 봐봐. 이게 주는 건 역함수에 일 넣어서 이 나오니까 얘는 F에다가 이 넣으면 일 나온다는 거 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어? 이거 이네? 그러면은 얘가 F에다가 F에 이를 집어 넣는 게 이분의 일이니까 우리 방금 얘가 일인 거 구했잖아요. 그러면은 구한 게 그냥 F에다가 일 넣은 게 이분의 일이란 얘기예요. 이렇게. 그럼 다 됐네? 그럼 A, B 다 구할 수 있죠? 그럼 됐고요. 그러면은 그냥 뭐 지 삼십삼이니까 그냥 역함수 바로 구해. 그냥 구해서 A, B 알면 어 역함수 구해서 삼, 삼 넣을 수 있는 거 맞아요? 답 내보세요. 그죠? 어려운 거 아닙니다. 그러면은